백제 건국을 촉발한 치명적 배신. 광개토왕릉비는 유리왕을 태자가 아닌 고명세자로 기록한다. 고명은 왕이 임종 직전 신하에게 뒷일을 부탁하며 남기는 말이다. 유리왕은 추모왕이 죽기 전까지 태자에 책봉되지 못해 임종 직전 유훈으로 지명된 후계자인 셈이다. 당시 태자는 유리가 아닌 비류였다. 추모왕은 홀봉국 왕녀 소서노와 정략결혼을 통해 고구려를 함께 건국한다. 비류의 태자 책봉은 추모왕이 소서노와 고구려 건국을 놓고 벌인 일종의 디일이었다. 고구려 사략은 유리의 태자 책봉 시도에 반발한 소서노가 크게 화를 내고 본거지인 우양으로 가버렸다고 기록한다. 결국 유리의 태자 책봉은 소서노의 승인을 받지 못하여 미완으로 끝난다. 유리왕이 광개토왕릉비에서 고명세자로 기록된 이유다. 추모왕 사후 유리가 후계자 고명을 받아 서기전 19년 왕위를 잇는다. 유리왕은 소서노를 달래기 위해 즉위 3년차에 비류 온조와 함께 고구려를 3분할 통치한다. 유리왕은 수도 울승골성을 중심으로 소노부, 황룡부, 경인국 등을 관할하고 비류는 미추홀을 도읍으로 순노부, 전로부를 담당하며 온조는 우양을 도읍으로 관노부, 계루부를 담당한다. 그러나 3분할 통치체제는 곧 중단되고 소서노는 고구려를 떠나 비류와 온조를 데리고 남하하여 백제를 건국한다. 광개토왕릉비의 고명세자유류왕 일곱 글자에는 창업을 함께한 소서노에 대한 추모의 배신, 그리고 백제 건국의 비밀이 새겨져 있다.